아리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오. 슉. <laughs> 야, 아파, 아파, 아파. 슉슉. 뭐야? 아니 이게 뭐야? 야, 거기 저기 있는데 왜 <laughs> 이걸 잡어? 오, 오, 이거 봐, 이거. 오, 오. 야, 너 어떻게 내 팔, 아! 내 팔만 잡아. 아, 아! 이거 뭐야? 신기하다, 신기하다. 오, 신기하다, 신기하다. 오, 오, 오. 아, 내 팔 그만 잡아. 잡지 마, 잡지 마. 잡지 마. 아! 이거 봐, 이거 봐. 갑자기 모르죠. 오, 얼굴 찌부러졌어. 아니, 얼굴 찌. <laughs> 미모에 물 올랐다고 말이야. 또 건방져졌어 이거. 어? 리랑이 또 소외받고 저거 봐. 오호, 오호, 오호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여기 있다, 여기 또 여기 있다. 아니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오. 슉. <laughs> 슉. <laughs> 헐, 헐. 슉. 아! 아파, 아파. 야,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아! 아! <laughs> 슉, 여기, 슉, 여기, 여기, 이러고. <laughs> 오, 팔 무서워. 너도 팔 길다, 아리야. 평소에 안 꺼내고 있는 거구나. 응? <laughs> 어, 활발해졌어. 우리 아리 활발해졌어. 아, 때리지 마. 하이파이브. 아리 하이파이브? 하이파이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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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laughs> 슉, 슉. 아, 아. 슉, 슉, 슉. <laughs> 슉. 어, 어떻게 알았어? 아! 안녕. 아!